하나, 둘, 셋.
예나와 예지의 놀이 시간! 오늘은
어머야?
베개 방석놀이를 해볼 거예요.
예.
아, 어떤 방석놀이에요?
어,
베개 방석놀이.
오, 방석으로 뭐 하는 거예요?
그런 이걸 더하기를 맞추면 베개를 들고 배, 더하기를 안 들면
어, 어, 던지는, 어, 던지는 거예요. 던지는 거. 던지는 거예요. 베개를 던지는 거.
베개를 안 드는 거고 더하기를 맞추면 베개를 던지는 거야.
어, 던지, 그 다음에 던지는 거. 어, 던, 음.
그리고 베개를
그 다음에 이불, 이불이 저도 떨어져 있을 줄 타고, 그 다음에, 어, 어,
아 그리고 그 더하기를 못 맞추면 베개를 그대로 여기 놓는 거야.
어.
그래서 다 끝까지 베개가 없어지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아,
그러면,
나는 그래서 베개가 많, 나는 배, 그래서 나 잘해가지고 베개가 세 개고 예전에는 잘, 잘 못해가지고 두 개야.
그런데, 그, 이불이 떨어져 있는데, 그 주둔 사람은 지는 거, 어, 그 주저져 있는 건 이기는 건데, 더하기를 맞추면 이불이 이겨.
아, 아, 그래요? 자, 그러면, 자, 어, 문제 낼까요?
더하기를 맞추면.
응.
더하기 문제? 빼기 문제, 더하기 문제.
더하기.
더하기? 예지도 더하기? 자, 왜, 왜?
아, 잠깐만. 아, 아이패드로 틀어봐야겠다. 좋아.
아이패드?
어.
아이패드로 더하기를 왜? 자, 자, 시작한다. 문제 내요. 자, 오 더하기 육.
육.
오 더하기요?
예지 오 더하기 육.
육.
십일! 예!
딩동댕.
십이!
<laughs> 자, 예나가 맞췄어요. 자, 예지. 분발. 분발해주세요. 예지 뭐, 아이패드에 뭐 나와 있어요? 어떤 거 나와 있어요?
캐리랑 그다음에
캐리?
응?
이자, 더 틀어줄게.
음, 예지야 지금.
아, 안 돼, 안 돼!
응?
자, 다시, 다시, 다시.
아, 노래 틀으면 되잖아.
어떤, 어떤 노래?
어, 피아노 노래.
피아노? 어떤 피아노 노래지 그게?
아이패드로?
아, 잠자는 노래.
잠자는 노래 틀어주라고? 예지 재우려고?
아니?
그럼.
사람들이 더 노래 좋게 하고.
아, 사람들을 위해서? 방송 보는 사람을 위해서? 우와. 자, 그럼 나중에 준비할게, 알았지? 지금 해줘? 어떻게 해줘? 이걸로? 어.
이거, 이거 보고다, 어, 그 더하기 나올 거야.
이거, 이거, 예나야, 예나, 이거, 이거 봐봐. 이거 맞아?
어.
어.
얘도 얘 꺼.
아.
진짜 꺼. 끄라고.
일단 이거 예나가 먼저 준비해봐. 예지 아이패드 볼 거예요? 아이패드 볼 거예요? 방송 중인데 언니가 틀어준대 노래. 다시 더센, 더센 뺄셈 놀이 다시 하자.
어? 이거는 너무 시시해.
어떤 거?
이거.
아, 그게 시시해?
어, 안 보고 싶어.
어, 안 보고 싶어?
응.
그럼 예지는 어떤 거 하고 싶어?
여보. 음.
음,
이거 하고 싶어. 끝.
음, 다 했어?
어?
아니, 끄지 마. 그래.
하지 말라고. 끄라고. 꺼. 꺼. 안 돼. 어. 안 돼.
어.
안 돼. 아. 꺼. 아.
다 지금 다 녹화되고 있고 다 사람들 다 보고 있어요.
꺼.
예지 고집 피우는 것도 보고 있고 언니가 어, 끄라고 하는 것도 다 보고 있고요.
아빠 얘는
어, 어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니, 시끄러워.
응? 지금 방송하고 있잖아. 지금 사람들 보고 있잖아.
하지 말라고. 너 지금, 지금 우는 거 조금 우는 거 다 보여.
예지 내려오세요. 아니면 끄고 잠깐 끄고 게임하고.
내려와.
어, 잠깐 꺼.
빨리 더하게 돼.
어떡하지?
빼버려야지.
예지가 아이패드만 보고 있어.
아니, 진짜!
<laughs> 자, 그럼 우리끼리 가자. 자, 어. <laughs>
응.
얘는 슬퍼진다.
어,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이제 됐어? 아이패드 주세요. 나 또? 어, 자.
다른 데에 놓으면 되겠네.
너무 시시해 노래.
어,
뭐가 시시해? 얘 잠자는 노래야.
오늘은 그러면 언니와 예지와 예나의 싸움 방송.
아니야!
어. 오늘 방송은 어쩜 좋죠?
빨리 조용히 내!
<laughs> 더하기네. 자, 그러면 다 문제 내가 나가요. 자, 십일 더하기
이.
이는?
뭐?
일 더하기
십일 더하기 이는 이쪽 보고 이쪽 보고 이쪽 보고 땡.
어, 일! 아니야! 일!
십일 더하기 이는 땡.
일! 뭐야?
맞춰봐. 십일 더하기 이는
어, 삼.
땡. 십일 더하기 이는
어, 일.
땡.
뭐야?
십일 더하기 이는 맞춰봐.
뭐야? 열셋!
딩동댕. 아, 예지, 예지, 예지 어려워? 아, 예지 어려워. 그러면
아니, 어려운 거!
예지가 애기잖아. 그러면 자, 다음 문제. 천천히 맞춰. 예지한테 양보해.
진짜.
베개 두 개 남았잖아. 한 개만 해. 예지한테 양보해.
<laughs>
<laughs> 일 더하기 일은
어, 일! 삼!
땡.
삼!
함.
삼! 이.
땡.
이!
딩동댕. 예지 맞췄어.
내가 알려줬대.
우와. 어, 잘했어. 자, 예지 어떻게 해야 되죠? 베개 빼야 된대.
이 베개 빼야지.
어, 여기다 던지래.
던져. 던져. 에이, 코이. 던져.
와, 잘했어요. 자, 이제 결승전이에요.
어려운 거.
결승전. 결승전. 베개 하나씩 남았어요. 자, 자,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 가요. 마지막 문제 가요.
진짜 제발 제발.
자, 자, 항상 아빠가 여기 있어요. 자,
네.
두근두근해요. 자, 마지막 문제. 삼 더하기
삼.
삼은
육. 육. 예.
아, <laughs> 간발의 차로 언니가 딩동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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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지 딩동댕 딩동댕.
얘도 아닌데.
맞췄어. 예지도 맞췄는데 언니가 더 빨리 맞춰서 언니가 예나가 승리.
승리!
자, 승리 댄스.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지도, 어, 동생도. 자,
예! 예!
예.
예!
예지도 춤춰야지, 예지도.
예지도, 예지도 맞췄어.
예!
예지 왜 슬펐어? 이제 앉아주세요.
예!
앉아주세요. 왜?
예지도 일 등 시작. 춤춰요.
자, 이제 앉으시고. 왜, 예지 왜 슬퍼? 예지 슬픈 이유를 한번 물어볼까요?
어.
언니가 한번 물어볼까요?
어.
예지야.
내 집 왜 슬퍼?
예지야, 어.
언니 일 등이라 그래서?
예지야, 어. 왜 그렇게 슬프니?
아, 언니 일 등이라서 슬펐대.
아, 언니가 일 등이라 슬펐어?
뭐가 뭐가 슬픈 거니?
그럼 예지가 일 등 할까요?
아, 내가 일 등 했잖아. 다시 한 번 해볼래.
예지 한번 일 등하고, 예지 한번 일 등하고.
아빠 다시 한 번 할래.
어?
다시 한 번 해.
다시 하자고?
응. 재밌어.
어, 그래.
이게 뭐였지?
그래.
이거랑 또 얘였지. 어이!
자, 다시 시작해요. 한 번만.
오이!
그렇지.
네!
어, 자, 갑니다.
애들이
문제 가요. 육 더하기
어, 칠!
일은
어, 칠! 칠!
예지가 딩동댕.
베개 던져.
벽에 던져.
오이!
잘했어요. 와, 예지가, 예지가 먼저 맞췄어요.
아니, 어려운 거 좀 내라고!
우와, 자.
진짜 어려운 거 좀 내라고!
자, 다음 문제 가요. 다음 문제. 오 더하기 삼은
어, 어, 일!
땡.
여덟! 이!
딩동댕.
예, 예, 예.
언, 예나 딩동댕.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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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됐어.
유!
우. 야! 어, 깜짝이야. 어. 됐어, 됐어, 됐어. 자,
엄청 많이 놀, 놀러
다음, 다음.
뭐지?
삼 더하기 이는 딩동댕.
어, 이! 오! 오!
언니가 먼저 맞췄죠. 딩동댕. 자, 됐어. 자, 오, 동점. 자, 자.
아니, 어려운 거 빨리 내!
알았어, 알았어.
와, 진짜 어려운 거 내라고!
자, 자.
백 더하기, 백, 백, 백 더하기 뭐?
아이, 잠깐만, 잠깐만, 알았어.
아니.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자, 이제 다시 문제, 마지막 문제예요, 이제. 오늘 예나와 예지 놀이시간 마지막 문제. 삼 더하기
어, 어, 일.
일은?
어, 사! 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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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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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예! 예! 예!
아, 예나.
다음번엔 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딩동댕. 잠깐만.
안녕!
끝난 거야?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예, 놀이 시간 끝!
앉아서, 앉아서, 앉아서. 앉아서, 앉아서, 앉아서. 자, 앉아서 다시. 앉아서 다시. 팬티 보이니까 이게, 이게, 어, 이렇게 하고. 자, 자.
예나와 예지의 놀이 시간 끝!
어, 예지 잘했어. 예지도. 어, <laughs> 슬펐어. 예지 지금 게임 져서 슬펐어.
아빠 얘 지금 기저귀 다 보이고 있어.
어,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 슬퍼. 예나 슬, 예지 슬퍼. 자, 일단 일단 어 하지 마. <laughs> 하지 말고 어 일단 그렇고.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예지도 안녕. 예지 안녕. 예지 안녕.
예나와 예지였습니다.
예지도 안녕. 아, 아 잘했어요.
끝.
오늘도 잘 자고요. 좋은 꿈 꿔요. 안녕. 예지 안녕. 예지, 예지 안녕. 예지 카메라 보고 안녕. 예지야, 예지야, 예지야. <laughs> 아, 예지는 안 돼요.
이제는 아 그러면 한 번만 더 해.
예지 뭘?
한 번만 더.
어, 어떤 걸?
방석놀이.
아, 해야지. 뭘? 그 이불 또 하자고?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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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 야, 야.
해.
아니.
이번에는 예지가 세 개야. <laughs> 예지 한 개 맞춰야 돼. 예지 먼저, 예지 혼자 한 번 맞춰야 돼.